만 원어치는 예쁘다.
달래. 와. 오늘도 새벽시장 나왔는데 오늘은 새벽시장에 사람들이 좀 많이 있네요. 고추도 있고 두릅도 있고 달래도 있고 무도 있고 버섯도 있고 천둥 오리알도 있다.
어?
천둥 오리알.
천둥오리, 아, 어.
어, 저거는 가자미도 있고 키우겠지.
아, 천둥오리를 키우겠지 뭐.
키워서 뭐 고추, 콩.
아유, 고추.
오늘 새벽시장에 완전 배는 살고픈데 집에 와서 먹어야지 뭐.
여보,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아니, 뭘 해주려고. 내가 만들 수 있는 거 달래
어, 집에 있는 거 먹어야지 뭐.
만들어 주려고.
어, 이거 고기 썰입니다. 고기 비늘 짝짝짝짝 껴가지고. 이거는 뭐고, 서리태 콩물이고, 서리태 콩물, 콩물이고.
손등, 아, 콩물. 내가 만들어
어, 이게 낙타 개도 있고, 멍게도 있고,
음.
양배추, 무, 고구마도 있고.
음.
여기는 조금, 이 공간은 조금 한산하네요. 이 공간에 앉아서 장사하면 되겠네.
아니다.
지금 이만큼 비네.
다른 사람이 있다, 여보.
어, 비는데.
왜 그래? 왜 그래? 아니야. 이게 달의 순이래.
아이고.
달의 순들이 있나 봐요.
와,
여보.
쫙 자리를 펴고 앉아 있습니다.
음, 두릅도 있고, 땅두릅도 있고, 나무두릅도 있네.
와, 와,
오이는 한 개 천 원.
양쪽으로
브로콜리도 하나 천 원.
꽃도 팝니다. 아침에 꽃도 팔고
아유, 이거는 예쁘다. 아유야.
앞에 보시면은
와, 고구마 진짜 좋다. 저장 잘해.
좀 잘해갖고 깨끗이. 이거 파다 이거 파.
가시인데.
우리, 우리 텃밭 위에 아이고 그기네.
네, 지천으로 있는 가 가시지.
어, 그거 갖고 와서 팔면 되겠네. 뜯고 와갖고 어, 다 떼갖고 새벽시장에 팔면 되겠네.
아유, 누가 뭘 사라. 누가 사간디?
양파가 지금 너무 쫓겨나. 저런 건 용정아 다 버리는 것도 갖고 와서 판다 야.
아,
어, 옛날에 참 양파 금이 없을 때는 쫓겨난 건 싹 다 버리는데 마늘도 이래갖고 다 묶으면 짜서 말리갖고 팔고
음, 시래기. 어, 어, 아직도 쑥이, 어린 쑥이 있네.
파하고. 아유 새우, 아유 새우 까신다.
음, 새우, 어, 진짜 이 새우.
새우 까시고. 와, 가시라.
음, 이제 새벽 시장에 장가는데.
아침에 어머니들이 부지런히 까고 참 부지런히 새벽을 싸신다. 새벽을 열어가 어, 아유 뭐 음, 다듬고 와 장어 배 따놨네.
장어 안 보여. 응.
스태미너 음식 장어
뭐 스태미나.
스태미너 음식이지.
그래서
장어. 이제 안쪽으로 안쪽 골목으로 가볼게요.
근데
거기는 큰 도로변 장이었고 이렇게 돌아가면 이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안쪽에 옷도 팝니다.
계피순도 있고 미나리도 있고
옷도. 옷은 이거는 뭐 헌옷인가?
헌옷인 것 같은데? 네, 그런 것 같은데.
중고 옷을 파는 것 같아요. 중고 옷을 팔고 원래 빵도 팔았는데 아침에 아직 딸랑하네.
어, 맞아.
응, 아따 당근. 이래 양파 삼천 원이야. 이렇게 한 달에. 어, 이렇게 한 달에 삼천 원.
아, 비싸다, 야. 근데 저거 몇 개 안 되는데.
어, 과일도 있고 이쪽으로 돌아가면 민우 형도 있다던데. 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장 보러 오십니까? 예.
요즘 뭐 하는데?
요즘에 요즘 좀 쉬고 있습니다. 예. 이제 안쪽 골목장입니다.
그거
예, 장 보이소.
저 지퍼는, 응.
지퍼도 있고
어제 지퍼도 먹었다?
민우 형, 민우 형도 오늘 있나 여기 있다던데. 여 안골목에서 장사한다던데.
그래요.
어, 참외도 있고 딸기, 한라봉 만원, 오렌지 만원, 오렌지 어, 자전거다.
포도 많아. 응.
바나나 삼천 원. 이 안쪽 골목
감자는 핵감자가 아니네.
이쪽으로 쭉 가보겠습니다. 우와, 게, 홍게 게가 나왔습니다. 게. 이게 뭔데? 구천 원이다, 야, 저래야 답을 해가지고.
아니, 나는 삼천 원 사면 되는데.
어, 어. 저기 장사되는 여기 있네. 잡채하고 김밥 파는 데입니다. 잡채 두 개가 오천 원입니다.
그래, 여기 맛있잖아, 그지?
응, 잡채 두 개 오천 원.
잡채 두 개 오천 원 정말 저렴하지.
어, 맞지. 오늘 나왔네, 저것도 막. 잡채 두 개 오천 원.
두 팩에 오천 원이면 진짜 싼 거지.
응. 그래, 한 팩에 뭐 팔천 원씩이라 잡채. 잡채 식당에서 뭐 팔천 원이지 않아. 안 비싸나?
내가 마트, 마트에도 안 사봐서 모르겠네. 싼 건지 비싼 건지.
그래. 아, 아침에 딸랑하구나.
음, 팥죽, 호박죽도. 여보는 추운가 보네.
네.
좀 딸랑한가 보네.
음.
아, 여보, 이거 봐.
뭐지? 인삼고추네. 와.
와, 인삼을 꽃으로 만들어가지고.
꽃 모양으로 만들었다. 꽃 모양으로 만들어놨다.
아, 우와.
멋지다. 지슬이 만들었어도 대단하다.
아, 슬라이스 해가지고 장미꽃처럼 저런 것도 있구나.
그러니까 인삼고추를 만들어놨다. 저 끝에까지 쫙 있습니다. 음, 여기는 진주 중앙시장 새벽시장입니다.
아, 우리 서리로이도 이런 거.
아홉 시까지 열립니다. 새벽부터
와.
해가지고 다섯 시인가 새벽부터. 여기는 뭐 고기 파는 데네. 주물럭인가?
음.
주물럭도 팔고.
어, 숯불이다.
숯불이야?
어, 숯불.
음, 아니, 숯불.
숯불. <laughs> 숯불이네.
숯불 맛있죠.
숯불인데 저거 만 원이네.
소고기 숯불 맛있지.
세 개 만 원.
근데
아,
어, 안 나오는가 비 없네?
맞나?
응. 하목 진닥했나? 하금 진닥? 아, 하목 시원인갑다.
응,
응?
숯불
우와, 그러니까. 쌀도 팔고요.
아, 조그마한 화장품도 하나 팔.
또 있나?
우리 서리.